요즘 벌레가 수만 마리가 모여 혐오스러운 걸 보신 적이 있나요? 까만 벌레 두 마리가 붙어서 날아다니는 거 보셨죠? 그 벌레, 이름이 바로 러브버그입니다. 최근 계양산 일대, 북한산, 수도권 전역에 엄청난 수의 러브버그가 출몰하고 있습니다. 옷에 달라붙고 얼굴에도 붙고 정말 혐오스럽죠. 혹시 물리는 건 아닌가? 병이라도 옮기는 건 아닌가? 걱정 많으시죠? 하지만 걱정 마세요. 러브버그는 해롭지 않은 벌레입니다. 사람을 물지도 않고 독도 없고 병도 옮기지 않아요. 그냥 붙기만 할 뿐입니다. 활동 시간은 오전 10시부터 오후 2시 사이입니다. 이 시간 피하시고 검정색 옷 입고 붙으면 물로 씻어내면 끝입니다. 괜히 무서워하지 마시고 정확히 알고 산책은 계속하세요.